평화의 숨결, 아시아의 미래, 이천십사 인천 아시아 경기대회를 밝혀줄 성화가 하남시에 도착했습니다.
인천 아시아 경기대회 시작을 알리는 성화가 청정도시 하남을 경유하게 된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. 우리는 이미 서울과 부산에서 아시아 경기대회를 성공적으로 치루어냈으며 이번 인천에서 열리는 제십칠 회 대회도 성황리에 개최해 한국인의 저력을 아시아를 넘어 전 세계로 알릴 것을 굳게 믿습니다.
이교범 하남시장을 제일 주자로 출발한 성화는 시청 정문을 지나 덕풍파출소까지 일 점 육 킬로미터를 밝혔습니다. 이번 성화봉송에는 국회의원 이현재, 하남시 의장 김승용 등 하남시가 추천한 시민 마흔세 명이 참여했습니다. 시는 남사당 풍물놀이와 난타 공연 등 식전 행사를 준비해 시민들과 성화 영접을 축하했습니다. 시 관계자는 인천 아시아 경기는 전 아시아인이 지켜보는 큰 대회인 만큼 성화가 하남시를 지나 무사히 종착지에 다다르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. 경기 아이티비 뉴스 이나래입니다.